하나님 말씀 요한 이서 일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 지내쳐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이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니라. 아멘. 본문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에 미혹되지 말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는 영지주의자들과 철저히 단절되고 단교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미혹하는 자가 누구냐? 구체적으로 예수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 당시에 교회를 위협하던 영지주의자들의 활동이 왕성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이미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해서 예견하신 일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말세에 나타날 현상들과 징조들에 관하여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세가 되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타나서 자신을 자칭 그리스도라 하여 너희를 미혹할 터이니 너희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서 바울은 후일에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귀신과 미혹케 하는 영의 가르침을 받게 될 터인데 이러한 자들은 자기 양심에 화인을 맞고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멸망케 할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와 영지주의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특히 영지주의자들은 사도 요한 당시에 교회를 크게 위협하던 세력이었습니다. 따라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서를 통해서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을 반박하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더욱더 진리 위에 굳건히 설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 극단적인 이원론자들로서 인간의 영과 정신은 선하지만 인간의 육체는 본질적으로 악하고 속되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 어떻게 악하고 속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있는가 하여 철저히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반석과 같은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이 전파되고 확산되게 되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 위에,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들이기에 그들의 주장이 교회에 유입되기 시작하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로마서 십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예수님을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에 미혹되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임을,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지 않게 됨으로써 구원받은 믿음을 온전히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영지주의자들은 한 번 구원 얻은 자들은 그 육체로 어떠한 방탕한 삶을 살든지 간에 그것은 결코 죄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방탕한 삶이 전혀 구원과 무관하고 또 그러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구원을 상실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사례가 요한계시록 이 장에 나오는 니골라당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니골라당 행위를 미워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니골라당은 사도행전 육 장에 나오는 헬라파 유대인 지도자 일곱 명 중에 니골라와 전혀 다른 인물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가르침이 교회에 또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면 성도들은 방탕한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사도 요한으로서는 이러한 거짓된 주장이 교회에 유입되지 않고 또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급선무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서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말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팔 절 보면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고 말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진리 위에 더욱더 굳건히 서고 그 믿음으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함으로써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의 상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여 영지주의자들의 거짓된 주장에 미혹됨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함으로써 믿음에서 실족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되면 지금까지 진리로 양육하고 진리를 가르쳤던 사도들의 그 수고와 헌신이 철저히 물거품이 되고 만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저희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강력하게 책망합니다. 삼 장에 보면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책망합니다. 여기서 육체라고 하는 것은 육체의 예법인 율법을 가리치, 가리킵니다. 당시에 갈라디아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또 사도 바울로부터 철저하게 진리로 양육을 받고 있었는데 몰래 들어온 유대주의자들로부터 이제 거짓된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그들이 다시 진리에서 떠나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또 율법에서 정한 여러 가지 의식들을 지키려 하였습니다. 이때 바울은 그들을 강력하게 책망하면서 너희가 성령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어떻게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한다. 너희가 진리에서 떠나서 율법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동안 내가 진리로 너희를 철저히 양육하고 진리를 가르치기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했던 것들이 다 수포로 돌아갈까 염려된다라고 말합니다. 십 절에서 날과 달과 절기와 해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과 또 유대인들이 지키는 월삭과 구약의 여러 가지 절기 그리고 희년을 가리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러한 것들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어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고 또 율법에서 정한 이러한 의식과 예법을 지켜야만 구원이 완성된다고 가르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짓된 주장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쉽게 넘어가는 것을 보고 지금 바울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도 요한 역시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들의 거짓된 주장에 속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경주함으로써 온전한 상을 얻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 절에 친애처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즉, 바른 진리를 초월하여 거짓된 주장에 미혹된 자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지 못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영지주의자들로부터 미혹당하여서 그 진리를 초월하고 그 진리를 벗어나서 거짓된 가르침을 쫓게 되면 온전히 하나님을 모실 수 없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어버리며 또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 악한 자에게 속한 자가, 악한 자에게 속한 자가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바른 진리와 교훈 안에 거하는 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자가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모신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삼위 하나님과 신령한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사귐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은 거짓 주장을 펼치는 영지주의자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왜 그래야만 하는지에 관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러한 영지주의자들로, 영지주의자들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들의 악한 일에 함께 동참하고 참여하는 일이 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집에 찾아온 손님을 선대합니다. 이것은 율법에서 정한 바에 따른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도 요한은 바른 교훈을 가지고 접근하는 자들은 얼마든지 선대하고 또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야 마땅하지만 거짓된 주장을 펼치고 우리를 미혹하기 위하여 접근하는 자들은 철저하게 단교하고 단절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저들은 너희에게 양의 옷을 입고 나오지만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선하고 거룩하고 경건하고 신령한 척 하지만 그 속에는 우리 영혼을 집어삼키려는 악한 자의 음모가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거짓 주장을 펼치고 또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들과 단교하고 단절해야 합니다. 그들을 집에 들이고 그들과 교류를 갖는 것은 그들의 악한 일에 자신도 모르게 동참하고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사도 말라는 것은 단순히 아는 채 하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교류하고 그들과 함께 친교를 나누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철저히 진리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철저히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자체가 바로 진리이실 뿐만 아니라 성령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철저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진리 가운데로 양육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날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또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평생 성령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악한 자들에게 미혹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진리 위에 더욱더 굳건히 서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니 예수만 바라보고 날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